최근 데드라인닷컴은 디즈니 플러스의 마블 드라마 중 하나인 문나이트에 스타워즈에서 포 다메론 역을 맡은 오스카 아이작이 그 주인공으로 캐스팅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해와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아직 이러한 캐스팅 소식은 완전히 컨펌된 것은 아니지만 데드라인닷컴은 현재 해당 업계에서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매체이며 실제로 최근 들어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토비 맥과이어와 앤드류 가필드의 스파이더맨 쓰리 합류에 대한 소식도 전혀 언급조차 하지 않았을 만큼 어느 정도 컨펌된 내용이 아니면 아예 보도를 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이번에 들려온 이 같은 캐스팅 소식은 꽤 믿을 만한 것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러한 문나이트의 배역에는 앤드류 가필드나 샤이아 라보프, 키아누 리브스 등 인지도가 매우 높은 배우들이 언급되기도 했을 만큼 현지에선 마크 스펙터라는 캐릭터에 대한 기대감이 꽤나 높았던 작품이기도 했는데, 이번에 데드라인닷컴은 마블이 직접 오스카 아이작에게 해당 역할에 대한 제안을 했고 현재 이에 대해 협상 중이라는 소식을 전해왔기 때문에 만약 실제로 오스카 아이작이 그 주인공으로 낙점된다면 마블 페이즈 포의 드라마 중 그 주인공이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은 작품은 케이트 비숍의 이야기가 등장할 호크아이 단 하나만 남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데드라인닷컴에 의하면 마블은 현재 오스카 아이작의 캐스팅 작업을 마친 후 곧장 문나이트의 감독도 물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과연 오스카 아이작은 달의 신 콘슈의 힘을 이용해 네 가지 달의 형태에 따라 각기 다른 아이덴티티를 가지게 된 문나이트 마크 스펙터의 모습을 어떠한 모습으로 표현하게 될지, 또 그가 사용하는 주 장비가 카보나디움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이 같은 내용이 엑스맨의 엠씨유 합류와 또 어떠한 방식으로 이어지게 될지 벌써부터 정말 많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닐 수 없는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